친구들, 잘 지내고 있었나요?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이에요. 예수님은 누구와도 친구가 되어주셨어요. 친구가 필요한 사람, 미움받는 사람과도 같이 밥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며 친구가 되어주셨답니다. 예수님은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고 기뻐한 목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알려주셨어요. 말씀을 기억하며 한 주간 동안 이렇게 해보아요. 잃어버린 양을 찾았을 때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 느껴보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. 먼저 목자가 될 사람과 양이 될 사람을 정하세요. 가족 중 한 사람이 목자가 되고 다른 가족들은 양이 되는 거예요. 꼭꼭 숨어라, 꼬리 살짝 보인다. 꼭꼭 숨어라, 귀가 살짝 보인다. 목자가 된 사람은 양들이 숨을 동안 손으로 눈을 가리고 기다려주세요. 다 숨었니? 양들이 모두 숨었다면 이제 목자가 양들을 찾는 거예요. 목자가 양을 찾으면 꼭 안아주면서 우리 양 여기 있네 라고 말해주세요. 목자와 양의 역할을 바꾸어 진행하면서 가족 모두가 목자의 기쁨을 느껴보는 것도 좋겠죠. 놀이를 마친 후 하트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요. 한 주간 동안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은 목자가 기뻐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